올바른 교육감을 뽑기 위한 연속 기획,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으로 후보들의 공약을 소개합니다. 후보들은 각양각색의 공약을 내놓았는데 일부는 재원 마련이 불투명한 공약도 있어 유권자들의 올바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보도에 허지희 기자입니다.
김석현 후보는 바른 인성과 창의력을 위한 교육문화혁신위원회를 설치하고 수업 방식도 발표와 토론, 체험 중심으로 바꾸겠다고 했습니다. 도농간 교육격차 해소와 지역별 종일제 공사립 유치원 배치, 교복비 전액을 지원하겠다고 내놓았습니다.
교복의 지원비가 한 사십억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수업 중심과 관계없는 그런 형식적인 예산 사업을 한두 개만 제가 저 폐지한다 하더라도 그 예산 가지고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병우 후보는 초중학교 열 곳을 혁신학교로 지정하고 교사가 수업과 생활지도에 전념할 수 있게 이천십칠 년까지 모든 학교에 교무행정사를 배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고교 급식과 교과서 대금을 지원하고 고입선발고사 폐지 등 학생, 부모, 교사의 인권을 존중하는 방안도 모색 중입니다.
학생들의 그 학습권과 교사들의 교수권과 또 학부모들의 교육권을 고루 다 보장하는, 신장하는 그런 교육주체 권리 장전 같은 것을 같이 만드는 걸로.
장병학 후보는 선심행정과 인사비리 차단을 위해 교육감 단임제와 업무 추진비 공개, 지역 교육장 임기 보장, 학교장의 자율권 확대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이의 김연아, 박태환 육성을 위해 실내 빙상장, 수영장 현대화를 비롯해 안전위원회 설치도 내걸었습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학교 안전공동협의회를 조직해서 부교육감이 위원장이 돼서 어, 안전한 학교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고.
손영철 후보는 초등학력 수준 판별검사 폐지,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 공개 금지, 자유학기제 운영 등을 제시했습니다. 침체된 구도심 활성화를 위해 일부 학교를 이전시켜 부지를 확보하고 외국어 교육원과 교육문화복지원, 진로교육원 등 교육문화타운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각 지역 중심으로 진로 지원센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꿈을 가질 수 있고 학부모님들에게는 만족을 줄 수 있는.
후보들은 모두 교실 수업이 중심이 되기 위해 교사들의 행정 업무를 줄이겠다는 데서 이행 공약을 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국비를 확보해야 하고 또 예산 마련이 불투명한 토건 무상공약 사업도 적지 않았습니다.
충북의 한 해 교육 예산은 이조 원, 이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인건비 등 경상비에 해당됩니다. 각자 후보가 제시한 교육 사업 중 가장 현실 가능한 공약을 골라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